김문수 후보가 나오는 경우와 나오지 않는 경우로 봐야 되는데, 나오지 않는 경우 이 한동훈과 안철수 구도로 간다면은 이 구도가 그림은 되는데 아마 국민의힘 그 친윤계 후보들이 내가 볼 때는 단일 대우를 형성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만약에 그 중에서 일부 친윤계들 중에서 친윤계가 그 뭐 108명 중에서 100명을 다 장악하고 있지는 못한단 말입니다. 거기에 대고 예를 들어 일부 균형이 벌어지면은 내가 보건대는 이 책임당원을 중심으로 해서 이 그 한동훈 쪽으로 표로 갈 여지도 있습니다. 그래 되면은 친윤계들이 이 지금 안철수 대 한동훈의 구도를 놓고서 당대표의 지금 승부를 걸 만큼 그렇게 지금 느긋한 상황이 못 될 것 같습니다. 내가 볼 때는 이런 구도 싸움은 별로 친윤계가 원치를 않을 것 같아요. 승산이 생각보다 약해요. 그러면은 친윤계는 먹으면은 두 가지 방법밖에 없겠죠. 이 김문수가 만약에 움직이면 김문수를 밀어서 이 친윤계의 1차적 목표는 한동훈이 되는 걸 막는 거니까 김문수를 밀어서 추대하는 안을 지금 생각하는 게 있을 테고, 또 하나는 내가 볼 때는 친윤계들이 뭘 생각할 수 있냐면은 집단지도 체제를 아예 그냥 바꿔버릴 가능성이 있어요. 이번 기회에 대표제를 없애버리고 뭐 옛날에 최고위원 한 명 정도 두는 최고위원은 있겠죠. 있는 상태에서 집단 지도 체제로 해서 5명, 때에 따라서는 그 숫자를 늘려버리는 방향으로 조금 하려고 하는 수가 있겠죠. 근데 이제 그 경우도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, 그래 되면은 원내 의원들이 최고위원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것이 5명이든 10명이든 되면은 10중 8구 그거는 거의 대부분 또 친윤계들이 되지 않겠. 친윤계들의 장악을 위한 어떤 그 집단 지도 체제로 비춰져 갖고 또 논란이 있을 수가 있겠고, 어찌됐든 간에 친윤계들이 이제 이 그 살아남기 위해서, 즉 한동훈을 견제하고 친윤계가 살아남는 구도로서 대선을 본다면은 이 저기 그 안철수를 내세우는 거는 승산이 좀 약할 것이고, 김문수를 내세우면은 승산은 있을 텐데 나중에 뒤가 우려가 되는 거고, 그것을 안 하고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가능만 하다면 집단 지도 체제에서 친윤계가 한 50% 이상 장악해 갖고 당을 끌어가는 이 방안을 만들어내지 않을까.